천이백삼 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음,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원 위에 있는 점 아홉 개 있다. 음, 그래. 이 중에서 네 개를 택한대. 그리고 사각형을 만든다고 할 때 그 개수를 알아보자고. 일단 아이디어는 똑같죠. 아홉 개 중 몇 개 택해? 네 개 택하면 사각형이 나올 텐데 문제가 있죠. 음, 사각형이 아닐 수도 있겠죠. 이 경우의 수 중에서. 뭔데? 예를 들어 이 직선 위에 있는 다섯 개 점 중 네 개를 택하면 어때? 사각형이 아니라 직선 나와버리죠. 즉 오 씨 사는 직선 나오고, 다음 여기서 만약에 세 개를 택해버린다고 하자. 그리고 여기서 하나 택해버리면 어때요? 네 개를 뽑긴 했지만 각 나와버리죠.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되니까 다섯 개 중 세 개 선택하고 여기서 네 개 중 하나 선택하는 경우의 수는 제외를 해줘야겠네. 그리고 요게 끝이겠죠. 여기서 두 개 선택해도 위에서 두 개 나오면 사각형 되니까 계산해 볼게요. 계산하면 여기는 구팔칠육에다가 이십사니까 이렇게 날리면 여기는 삼, 여기는 둘, 십사 곱하기 구죠. 이거는 얼마냐? 백이십육이네. 음, 맞아요. 백이십육에다가 빼죠. 오 더하기 사 곱하기 십이니까 사십이겠네. 그러니까 사십오를 빼는 거고, 그러면 정답은 얼마겠어요? 팔십일이죠. 정답 몇 번? 이 번.